NCCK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미국 민주당 바이든 전 부통령에게 이른바 종전선언 발표를 서둘러 달라는 서신을 보냈다라고 공개했습니다. NCCK는 총무 이홍정 목사 명의의 서신에서 지난 2018년 6월 미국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두 지도자가 한국전쟁 이후 처음으로 만났지만 화해와 평화로 나아갈 준비가 제대로 되지 않은 상황에서 정상회담은 절망만을 낳는다는 사실을 경험했다며 트럼프 김정은 회담을 절망이라고 표현한 뒤 소위 2018년 판문점 선언과 평양선언으로 조성된 환경과 정신에 따라 종전선언 발표를 서두를 것, 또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대체하는 협상을 즉시 개시할 것, 또 70년간 계속된 대북 제재를 해제해서 인도적 교류와 방북의 기회를 열어줄 것 등을 당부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당신 당선인에게 한반도와 전 세계의 평화를 건설할 수 있는 새로운 비전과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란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종전선언이라는 것은 6.25 사변의 종식 선언입니다. 6.25 때 한국에 세워진 유엔 사령부는 이 종전선언으로 해체될 수밖에 없죠. 유엔 사령부가 해체되면 북한의 도발과 남침에 미국이 개입할 수 없게 됩니다. 평화협정이라는 것은 남북 베트남 평화협정 사례에서 확인되듯 평화가 왔다는 이유로 외국 군대의 철수, 즉 주한미군은 철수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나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맺고도 한미동맹을 유지하고 미군 철수를 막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주한미군의 지위와 성격을 바꾸면 되죠. 이 부분에 굉장히 큰 미혹이 있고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위해 기도하는 경우가 많지요. 한국의 상당수 교회가 그렇습니다. 자, 현재 미군은 북한의 도발과 남침에 개입하는 군대입니다. 그러나 일종의 중립군이나 평화유지군 형태로 바꾸면 한미동맹은 유지하고 미군 철수도 막으면서 얼마든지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맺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생전에 김정일도 주장했던 내용이죠. 김대중 정부 때 국정원장이었던 임동원의 회고록 피스메이커라는 책을 보면은요, 김정일은 2000년 6월 4일 임동원 당시 국정원장과 평양에서 만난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도 미군 주둔이 나쁠 것은 없습니다. 다만 미군의 지위와 역할이 변경돼야 합니다. 주한미군은 공화국에 대한 적대적 군대가 아니라 조선반도의 평화를 유지하는 군대로서 주둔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라고 말이죠. 또 미국과 관계 정상화가 된다면 미국이 우려하는 모든 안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서 하루라도 빨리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전환하자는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2000년 6월 14일 김대중, 김정일 두 사람이 평양에서 만났을 때도 그랬죠.
김 대통령께서는 통일이 돼도 미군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건 제 생각과도 일치합니다. 이게 김정일의 발언이었다고 합니다. 임동원 당시 국정원장은 김정일이 미국 측에 전하는 말은 미군의 지위와 역할을 변경해서 북한의 적대적인 군대가 아니라 평화유지군 같은 역할을 해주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회고록에 나오는 내용들이죠. 즉 김대중 정부의 햇볕 정책을 잇는 현 정부나 김정일을 계승한 김정은 모두 그들이 말하는 종전선언 평화협정은 주한미군 주둔을 전제로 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위해서는 주한미군의 지위와 성격을 평화유지군 형태로 바꾸는 것이죠. 또 미국은 북한과 외교관계를 수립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한미동맹이 유지된 상황에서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맺고 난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북한 체제를 인정해주고 유지, 연장, 강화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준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요? 주한미군은 종이호랑이가 됩니다. 한미동맹은 그림에 불과한 형식적인 동맹이 되고 맙니다. 북한의 도발, 즉 군사적인 공갈 협박이 있어도 미국이 더 이상 개입할 수가 없게 되죠. 지금은 북한이 총 한 방만 DMZ에서 쏴도 미군이 유엔 사령부라는 이름으로 개입을 합니다. 그러나 이게 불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핵을 가진 북한의 정치적 요구에 빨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로 남한에서는 북한과 유착돼 있는 정치 세력이 계속 권력을 유지할 수 있겠죠. 바이든은 한미동맹 유지와 주한미군 주둔을 주장해온 인물이기 때문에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맺을 리 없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참 코미디 같은 이야기죠. 미국의 민주당은 북한과 중국의 공산주의 체제에 우호적입니다. 당장 미국 하원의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한반도에서 맺어야 된다고 결의안을 낸 51명의 국회의원 전원이 민주당 소속입니다. 한미동맹을 유지하고 주한미군을 주둔하면서 얼마든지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맺을 수 있고 바이든 측 인물들 몇몇을 보면 또 맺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다 보니 한국의 여당 민주당도 기대감을 표현하는 것이죠. 송영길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은 11월 9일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바이든 당선인은 미 상원 외교위원장을 3번이나 역임했고 김 전 대통령을 존경하며 햇볕 정책을 지지하는 분이라고 칭찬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당 설훈 의원 역시 조 바이든에 대해서 햇볕 정책에 대한 열렬한 옹호자였다며 김 전 대통령을 존경한다는 이야기까지 하고 둘이 넥타이를 바꿔 끼기도 했다면서 오히려 한미 간 여러 갈등들이 훨씬 더 빨리 해결될 수 있는 상황으로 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어서 바이든 후보가 김정은 역배라고 규정하기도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과 대결하기 위해 그런 표현을 썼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적어도 바이든에 대해서는 한국의 민주당의 기대감이 맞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의한 평화적 통일, 북한 체제의 평화적 붕괴와 와해를 통한 자유의 북진을 해야 될, 선교의 북진을 해야 될 국가적 사명을 갖춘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위기입니다. 일일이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한국 개신교의 예장통합, 예장합동, 기하성, 감신 등 한국교회 주류교단마저 얼마 전에 평화협정을 주장하면서 새로운 단체를 만들었더군요. 그야말로 북한 구원과 복음 통일의 민족적인 부르심을 이루기 위해서는 기존의 정치권은 말할 나위도 없고 개신교, 교단, 큰 교회들 기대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선교의 길을 열기 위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대할 것은 남은 자들의 기도 외에는 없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초월적 역사 외에는 없습니다. 이사야 64장 말씀 선포하고 기도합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이 한반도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원컨대 하늘을 가르고 한반도 위에 강림하여 주시어 모든 우상의 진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중국과 러시아, 일본, 미국 모든 이방의 나라들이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복음으로 이루어질 통일, 평화적인 북한 정권의 와해와 붕괴가 하나님이 역사하셨음을 이방 나라들이 알고 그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하나님, 이 말씀 또한 한반도 위에 응하게 해주시어 산들이 하나님 앞에 진동하는 놀라운 기적과 반전과 역전이 평양 곳곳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사야 64장 4절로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부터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한라에서 백두까지 7,500만 한민족 모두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놀라운 회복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10절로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하나님, 지금 한반도 북부는 과거의 그 영광이 떠나간 지 오래되었고 이제 남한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들마저 그 거룩함을 잃고 흔들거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성전이 어둠과 흑암과 사단의 진의 불에 타고 있사오니 하나님, 즐거워하던 주님의 성전이 다시 회복되게 하옵소서. 여호와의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하나님, 한반도 위에 초월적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원컨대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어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하나님 외에 믿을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가 기대할 것, 의지할 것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며 꺼져가는 불꽃을 끄지 않으시며 외로운 자, 괴로운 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시어 2500만 저 가련한 자들을 하루빨리 해방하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